안녕하세요. 여름방학 시작했나요? 오늘은 저는 여름방학이 돼서 엄마와 디모 DIY 미니어처하우스 추억의 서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저는 미니어처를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오늘 미니어처를 만들게 됐어요. 그럼 빨리 만들어 보자요.
수빈아, 봐봐. 이 번호대로만 하면 돼.
응?
여기 B14면은 여기서 B14를 찾는 거야.
24. 여기 있다.
B14 여기 있지? 이거를 떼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. 이거 세 개를 떼서 만들래. 그지?
이거 세 개만요?
그리고 A25를 떼서 만들면 돼.
두 개를 바로 뗄 뻔했어요.
<laughs>
다시 이쪽 나와라.
어때요? 떼는 거 쉬워요?
네. 오, 하나가 완성.
오!
또 다른 것도.
네. 그렇게 세 개가 있고, 그럼 A25를 찾아야 된대요.
계속
A25? 이게 A25네, 여기. A25. 응, 응.
A25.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A25가 여기 있다.
그니까요.
그래서
이제 방법은 알았으니 엄마하고 같이 한번 만들어보자.
네.
아, 망치가 이래서 있었구나, 수빈아.
네, 그런가 봐요.
어머, 재밌다, 그치?
네, 벌써부터 이렇게 완성이 되어져요.
<laughs> 벌써 하나 완성! 우리 열심히 만들어보자.
네. 의자도 완성!
이쁘다. 이게 의자야?
네.
우와, 고급스러운데.
왠지 진짜 집 같아요. 제가 조금 해주면 여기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요?
네.
<laughs> 남은 것도 만들어보자.
네.
뭐야, 어느 정도 좀 완성돼가는 것 같은데, 수빈아?
우와, 진짜 예쁘다.
진짜요? 오, 이쁘다. 수빈아, 드디어 완성했네.
네. 이제 이 잠금 장치를 풀고 문을 하나씩 열어주면 완성!
<laughs> 잠금장치를 풀고 열어주면, 와, 도서관 오픈했어요. 우와, 어머, 진짜 같다, 그지?
네.
불도 켤 수 있고 너무 멋있다. 수빈이 이제 방에다가 두고 보관해요.
네, 너무 예뻐요.
너무 이뻐요. 우리 다음에 또 다른 것도 만들어 볼까?
네.
네, 만들어보자.
네.
<laughs>
조용해! 엄마, 이 선물 때문에 방해됐지? 그치?
너가 더 방해됐어.
짜라라라. 짜라라라.